자, 지금 뭘 만들고 있죠?
그냥 계란이요. 그냥 계란, 아니 마요네즈 만든다 해야 되나? 아니 그럴 것 같긴 한데 모르겠네요.
네. 지금 현재 뭘 만들고 있죠? 최근에 나왔대요. 자, 지금 자, 이제 기름을 하나씩 넣으면서 계면활성제 역할을 하는 노른자에다가 식초를 넣고요.
노른자.
기름방울을 하나씩 조금씩 조금씩 넣어서 서로서로 마찰열에 의해서 서로 섞이게 하는 겁니다.
아이고, 너무 많이 들어갔네.
지금, 지금 보시면 영상은 마요네즈를 만들고 있습니다. 수제 마요네즈, 나만의 마요네즈입니다. 우후.
뭐 하는 거?
이야, 마요네즈가 서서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기름 다 넣었나요?
네.
이제 그러면 섞는 일만 남았네요.
섞어야 되네요.
아, 네, 마요네즈입니다.
어, 다 섞었어요.
와, 섞었습니까? 이제 계속 섞어야 돼요. 계속 돌려야 됩니다.
아, 망했네. 그냥 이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네, 이제 한번
포기했어요, 저희.
자, 손으로 하기가 좀 힘들어서
되든 안 되든 모르겠네요.
해보겠습니다.
오! 바로 돼!
이야, 마요네즈를 만들고 있습니다.
저희가 너무 고지식했었나봐요.
이야, 네.
고지식한 입맛에.
우와, 어떡해요. 잘 만들어지고 있어요.
역시 기계 최고.
와, 완전 우리 마요네즈 성공인 거예요? 우와, 대박. 자, 이제 여러분들 원하는 맛을 넣으면 될 것 같아요. 각자 담아둘 테니까요. 알겠죠?
그럽시다.
마요네즈 성공! 자, 아, 조금, 조금 식초 냄새가 많이 나서 기름을 좀 더 넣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될지 궁금한데요. 와우!